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랜만에 인터뷰를 해서 약간 좀 버벅댈 수도 있는데, 업종 구분 없이 이제 각 분야에 있어서 이제 최고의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으신 분들을 이제 어렵게 모시고 만나서 그분들의 창업 성공 노하우를 듣는 희망 인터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박수, 박수.
네.
네.
그리고
오늘은 송파구 오금동에 있는 지금 회사 이름 뭐였죠?
스마트 이지큐요.
네, 스마트 이지큐의 권프로 TV를 운영하시는 권 대표님을 찾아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급작스럽게 저도 오늘 다른 약속하고 이쪽으로 넘어오는 김에 바로 인터뷰를 이제 따게 되었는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네.
질문을 한 8개 정도를 지금 하겠습니다.
아, 예.
그래서 1번은 1번부터 8가지 있는데 너무 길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그냥 30초에서 1분 내외로 그냥 편하게 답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 일단 먼저 성함과 자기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저는 권프로라고 하고요. 원래 본명은 권순기인데, 권프로라는 닉네임을 쓰다 보니까 제가 프로페셔널하게 되게 열심히 사는 동기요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권프로라고 이름도 바꿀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
음,
좀 이렇게 유니크하고 프로페셔널하게 살자.
음,
실제로 그렇게 불려지는 이름이 저를 좀 채찍질해서 프로페셔널하게 노력을 많이 하는 요즘에 일상을 보내고 있고요.
음,
간략하게 저는 스마트 이지큐라는 매체를 운영하는데, 쇼핑몰 창업하시는 분들한테 대량 등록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업체고 교육을 제공하는 업체예요.
네.
소프트웨어 공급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최근에는 유튜버 채널도 하면서 유튜버 채널을 이제 창업하신 분들한테도 도움을 좀 드리고 있고요.
음,
네, 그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고, 저는 원래는 이제 IT 전공하긴 했는데 처음엔 좀 세일즈맨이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20대 때 보험 세일즈부터 하고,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보험 영업했을 때 20대 때 보험 영업했었거든요.
음,
친구들이 좋은 대학교 간 친구들이 삼성 막 그런 연구직 간 친구들이 이제 보험쟁이라고 만나주지도 않더라고요. 무시도 하고.
음,
그래서 좀 열심히 해가지고 증권사도 아니고 막 그러냐 하냐 그래가지고 증권사 이직을 했는데, 암만 그렇게 대형 회사에 있다고 하더라도 저는 제가 소모형 인력이라는 거를 좀 많이 깨닫게 됐어요. 그냥 간판은 보험사 명함이나 증권사 명함을 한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나는 좀 소모품이구나, 배터리형 인력이구나.
음,
그래서 이왕 에너지를 투자할 거는 내 거를 좀 집중해서 내 걸 하자. 그런 마인드로 창업을 시작하게 됐죠.
음,
네.
음. 그 말씀 이제 들으면서 궁금증이 지금 사실 조금씩 계속 생겨나고 있는데, 아까 전에 그 상품 쇼핑몰 창업은 대량 등록을 좀 좀 도와주신다고 했잖아요.
네. 네. 예, 맞아요.
제가 질문을 좀 더 추가적으로 해도 괜찮으시겠어요?
그럼요.
예. 저는 대표님이 하는 일을 좀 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한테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대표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이렇게 연락하실 수 있게끔 연결을 해드리고 싶은데 저도 오늘 강의 좀 들어서 알지만 예전에 신사임당도 이게 뭐 하루에 한 개씩 하루에 100개씩 올리라고 하는 그런 뭐 약간 자기 친구한테 어떤 그런 뭐 미션 같은 걸 주더라고요. 그 창업 다마고치 할 때. 근데 그렇게 대량으로 많이 등록을 해도 실제로 판매되는 거는 사실 일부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면은 어떤 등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등록한 것 중에서 또 이게 잘 팔리는 아이템을 찾아야 되는 게 핵심일 것 같은데 그것도 잘 팔리는 아이템을 찾고 그걸 또 계속 지속적으로 노출을 하려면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가이드라인 드린 거는 대량으로 우선은 처음에는 많이 올려야 돼요.
네.
양으로. 그 다음에 양이 어느 정도 채워지면 질로 빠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10,000개를 올리는 건 대량 등록 프로그램이 필요해요. 왜냐면은 상품 하나하나 올릴 때 보통 한두 시간이 걸리는데 10,000개라고 치면 만일이잖아요. 만일. 우리 만일이라고 지금 감당이 안 되죠. 1000일이 보통 몇 년의 시간, 거의 10년의 시간인데 만일이라 그러면은 거의 평생 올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대량 등록을 하고 거기에 팔려 나가는 것만 신사임당이 얘기한 것처럼 하나하나 리뉴얼할 수 있는 작업. 요즘에 챗GPT가 좀 활용을 하면은 잘 나가는 상품 제목 같은 경우를 리뉴얼하고 인테리어 리뉴얼하는 작업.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구매가 된 거는 구매 전환율이라고 해서 고객 CS나 고객 댓글. 보통 오프라인 창업은 고객 만족이라는 게 뭐 친절, 뭐 아니면 구매 전환율. 근데 저희가 쇼핑몰 잘하는 분들은 물건이 팔려나간 분들한테 일일이 전화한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뭐 어차피 이것도 장사를 해서 사람의 인간미가 섞이면은 찐고객이 되고 단골이 되는 거 똑같은 매한가지거든요. 온라인 쇼핑몰도.
네.
그렇게 해서 1, 2, 3 오프라인 창업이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오프라인 창업하는데 간판 하나 다는데 큰 돈 들어가잖아요.
네.
인테리어 하는데 큰 돈 들어가고. 근데 온라인은 내가 원하면은 간판을 한 번에 500개, 1000개씩 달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물론 그 간판이 유니크한 간판이 아니라 일반적인 간판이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먹힌다는 거예요. 네.
일단 양으로 승부하고
그 다음 질. 네.
반응이 오는 걸 봐서 좀 전략적으로 해야 되겠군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지금 저는 이제 권순기 대표님을 오래 봐와서 알지만 돈도 많이 벌으신 적도 있고 또 뭔가 또 동업자분이 좀 뭔가 좀 내가 원치 않는 행동을 하시면서 또 많이 조금 손실을 보신 것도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으셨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지금 이렇게 오랫동안 사업을 해 오시면서 지금은 그래도 다시 또 잘 되고 있으신 거잖아요.
예. 예.
예, 지금 이 잘 되게 한 그 성공 요인이 있다면 그 요인 중에서 뭐 한 가지 아니면 세 가지 정도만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세 가지요.
네.
저는 이게 롤러코스터를 탔는데 그러면서 이제 배움이라는 게 항상 남더라고요.
네. 배움.
예, 그래서 너무 안 됐을 때 위축되지 말고 너무 잘 됐을 때 오만하지 말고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고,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주역이라는 거를 좀 이렇게 막 호기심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막 그거를 막 관상, 주역, 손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책 같은 걸 많이 보는데 저는 그게 좀 와닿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주역에 보면 궁죽변, 변죽통, 통죽구라는 용어가 있어요. 사람이 궁하면 변하고, 변하면 통하게 되고, 통하면 구하게 된다.
음,
근데 처음에가 궁한다는 거야.
음, 음, 맞아요.
그래야 사람이 변한다는 거고, 절실하고 절박한 상황에서 사람이 변한다는 건데, 주역에 또 나온 얘기가 최상과 최악은 항상 절실함, 절박함으로 맞닿아 있다.
음,
그러니까 절실하기 때문에 최상단에 있는 사람인 거고, 어려우니까 절실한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항상 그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자.
음, 음,
그렇게 해야 그런 마음이면 항상 발전을 하더라고요.
음,
근데 그게 절실한 마음을 놓아버리면은 나는 열심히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동업자의 실수로 인해서 저도 어려워지고, 근데 그래서 저는 저보다 열심히 하는 사람, 저보다 노력하는 사람을 주변에 이제 두려고 많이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사람은 편한 사람을 옆에 두려고 하는데 그러면은 회사는 발전이 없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나보다 열심히 하고 나보다 노력하고 나보다 배울 만한 사람들 옆에 두려고 최근에 노력하고 있어요.
음. 아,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어, 뭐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저희가 인터뷰 시간을 그래도 너무 길게 가면 루즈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두세 가지 질문만 더 하고 이제 마무리 지을 텐데, 이미 근데 답변 거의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럼 가장 어려웠을 때, 가장 힘들었을 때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네, 네. 가장 힘들었을 때요?
네.
전 책으로 도망갔어요, 책.
책으로.
책을 도망갔는데, 저는 그 예전에 박원순 전 시장이 자서전에 이런 책을 썼던 게 기억나거든요.
음, 음, 음,
사람은 변함의 동기가 네 가지 점에 사람이 변한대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뼈가 시린 가난에 있으면 사람이 변하고, 그리고 그 두 번째는 하늘이 무너지는 배신을 경험하면 사람이 변하고, 심장을 도려내는 시련이 있으면은 사람이 변하고, 그 다음에 억울한 사연으로 투옥되면 사람이 변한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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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저는 따지면 비슷하게는 다 가봤거든요.
아, 가난, 배신,
예, 뭐, 심장을 도려내는 시련, 예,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뭐 이게 경찰, 검찰 수사받아가지고 30살 초반에 철없을 때, 제가 하루에 1,000만 원 벌었던 시절이 있어요.
시련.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게 돈이 모르겠어요.
음,
저는 되게 힘들더라고요. 유치장에서 하루 이틀 잔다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치욕스럽고.
너무 답답하더라고.
죄인 취급받고.
막 죽을 것 같처럼.
아, 아, 예.
그래서 와, 이거 그냥 하루 이틀 자는 것도 너무 죽을 것 같은데, 물론 적응이 동물이 사람이 적응을 한다고 하지만은, 아, 이게 재벌들이 거기 그냥 자유를 뺏기는 것 자체가 엄청난 뭐 치욕인 걸 수도 있고, 뭐 이제 자유를 구속당하는 이게 사람의 행복의 박탈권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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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되는 느낌.
네, 그런 거에 있어서
음,
전 니체의 용어를 좋아하거든요. 나를 죽이지 못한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만 할 뿐이다.
어, 저도 좋아해요.
예, 그 용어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뭐지, 그냥 좀 마음 강하게 먹고, 아, 나 죽지만 않으면 다 해결할 수 있어.
음, 음,
막상 그거 닥치면은 마음 좀 컨트롤이 쉽지는 않은데, 그 니체의 용어를 생각하면 나를 죽이지 못한 고통은, 아, 나 이걸로 인해 더 지혜롭고 더 강해졌어.
음,
그래, 이번에 이제 그냥 뼈가 시린 가난만 아니면 극복할 수 있어. 하늘이 무너진 배신만 아니면 극복할 수 있어. 심장을 도려내는 시련만 아니면 극복할 수 있어.
음,
억울한 사연으로 투옥만 되지 않으면 다 극복할 수 있어.
음,
예, 그거를 극단적인 걸 하니까 시간이 가면서 뭐든지 좀 어려웠던 극복이 되더라고요.
음,
그 당시 좀, 그리고 이게 제가 주역이라는 거 좋아하는 이유가 항상 마이너스가 있으면 항상 플러스가 있고, 항상 이렇게 화무십일홍이라는 그 얘기 있잖아요. 그 열흘 동안 붉은 꽃이 권력의 정점이 있으면 항상 내려오기 마련이고, 사람이 항상 어려웠으면 다시 좋아지기 마련이고, 뭐 동틀 때 새벽이 제일 춥다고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항상 그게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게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면 조금 조금씩 발전하는 게 되게 또 묘미고 매력인 것 같고, 제가 경제적으로 진짜 힘들었을 때는 두 가지 점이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보험회사하고 증권사 다닐 때 금융위기 오면서 신불자 됐었거든요.
음,
제가 뭐 보험사 막 환수제도 막 그런 게 너무 심하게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못 모르고 막, 아, 나는 능력 있어 막 여기저기 대출도 많이 받았고, 막 제2금융권 막 대출도 받고 막 그랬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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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30살 초반에 한번 데이고 나니까 돈이 없어가지고 막 그 이제 핸드폰 비용 낼 돈도 없는 거예요.
음, 음,
아버지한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부탁했어요. 돈 빌려달라고. 네.
음,
근데 딱 50만 원 빌렸거든요. 50만 원 빌려가지고 그 50만 원을 통장에 안 넣었어요. 현금으로 찾아가지고, 아, 나는 하루에 5천 원만 쓰겠다.
아,
그래서 통신요금 나가잖아요.
어,
그러니까 두 달을 이렇게 했는데 그게 이제 제 인생에 저는 기억이 나는 딱 시점에 하루에 5천 원이면은 밥값 차비 해가지고 근데 어찌됐든 그 딱히 올라오더라고요 다시.
음, 음, 음,
그래서 그 당시 기억이랑 그 당시는 그래도 아버지랑 그늘이 있었고, 두 번째 좀 힘들었을 때는
음, 음, 음,
경제적으로 그 당시 너무 어려웠어가지고 따뜻한 물, 그러니까 저 독립해서 생활했을 때 독립해 생활했을 때 좀 힘들어서 경제적으로 좀 힘들어서 한겨울이었는데 온수가 끊겼어요.
음, 음, 음,
집에. 한겨울에 찬물로 샤워를 했거든. 가스 그게 되니까 따뜻한 물로 해가지고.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찬물로 한겨울에 샤워할 때 진짜 뼈가 시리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뼈가 시린 가난이 이게 아닐까. <laughs> 두 가지 극점이 힘들었던 게 있었어요. 아버지 슬하 있을 때는 신불자 했을 때 힘들었고, 제가 이제 독립하고 나서는 희한하게 그 당시에 이제 시간 낭비를 좀 했었어요.
음, 음,
그 당시 뭔가 세일즈를 집중했어야 되는데 판매, 세일즈, 돈을 버는 건 판매 영역이거든요.
네.
근데 뭔가를 만드는 거에 시간 낭비를 많이 해가지고 막 프로그램 만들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뭘 만드셨지? 아,
예. 그러니까 거꾸로 내 형편을 못 살피고 뭐 어떤 프로그램 같은 거 만든다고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제가 그렇게까지 경제적으로 어려운 지경에 좀 왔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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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두 가지 극점이 있으니까 그때 생각하면은 뭐 어려운 게 없더라고, <laughs> 경제적인 거는. 그 두 가지 가지고 막 한겨울에 찬물로 샤워했을 때 그때랑 50만 원은 다이얼에 저가 다에 딱 5천 나이 하루 일정은 5천 원이다.
음, 음,
예. 진짜 5천 원 가지고 생활이 돼요.
음, 맞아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5천 원이니까 제가 딱 30, 그러니까 5천 원이니까 30일이니까 50만 원이니까 한 두 달은 버티겠다고. 네.
음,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뭐 근데 그거를 잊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좀 이렇게 최악의 경우 생각하면 다 해피한 거 아니겠나 싶기도 해요.
음,
그런 상황에서는.
네. 공감이 많이 됩니다.
네.
저도 비슷한 그런 경험이 있는데 신기하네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저희 이제 질문인데요.
네.
그 권순기 대표님에게 있어서 창업이란 혹시 한마디로 정해줄 수 있나요?
창업이요? 저는 창업이라는 걸 일찍 하면 할수록 좋은 거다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처음부터 창업해서 잘 되는 분들을 많이 못 봤어요.
음,
근데 그게 제가 노후에 창업하신 분들은 한 번 힘들어지고 그 다음에 재기를 못해서 힘들어진 케이스를 좀 많이 봤거든요.
음, 음, 음,
왜냐면 제가 20대 때 운 좋게 보험 영업을 한 거가 운 좋은 걸 수도 있어요.
음,
왜냐면은 그 당시 보험 영업이 가장 힘들다고 해서 막무가내로, 아, 근데 성과는 되게 크다고 해서 도전을 해봤던 부분이었는데 진짜 막막하게 진짜 제일 힘들더라고요.
음, 음,
제가 했던 영업 중에 제일 힘들었던 영업이에요.
맞아요.
근데 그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영업을 어느 정도 좀 잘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좀 잘하신 분들한테 배워가지고 방법을 한번 배우니까 영업을 잘하게 됐는데 저랑 아버지랑 사이가 별로 안 좋았어요.
음, 음, 음,
아버지랑 같이 살고 있는데 불구하고. 그래서 아버지의 부정이 좀 그리웠나 봐요.
음,
그러니까 저보다 나이가 아버지 연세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을 또래는 아버지 또래인데 제가 형님이라고 해가지고 친해진 분이 있어요.
음,
근데 그분이 막 연세대 신방과 나오고 대한항공 기장하다가 제조업체 사장하다가 이게 제조업체 사장하다 힘들어졌거든요.
음,
근데 그리고 나 보험 영업을 했는데 그 생활수급자 있죠.
음, 네.
뭐 동사무소에서 막 그런 거 받는 거, 주민센터에서 그거를 생활하는데 나이가 먹고 재기를 못 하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나이가 연배가 있는 분이 막 뭐 회계사 뭐 후배들도 있고 고학력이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영업은 저보다 못하고 돈도 저보다 못 벌고 아들뻘 되는 분들보다 돈도 못 벌고 영업도 못하고 그래서 그리고 많은 분들 만나면서 나이 먹고 창업하면은 한번 이렇게 힘들어지면은 쉽지 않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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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창업은 어리면 어릴수록 좋은 거고 제일 나이가 그나마 있는 게 저는 40대에 창업하는 게 제일 현명하다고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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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경험도 많고 그리고 예전에 서정진 회장님 있죠. 45살에 시작한. 그래서 그게 45살에 시작했다고 늦게 시작했다고 하는데 그거를 그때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제대로 하지 않았을까?
음,
그래서 싶어요.
음,
우스갯소리로 20대에 번 돈은 내 돈이 아니라고 하고, 네, 30대에 번 돈이 30대 아무튼 나이가 먹고 근데 너무 늦지 않게 창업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창업을 일찍 하면 좋다.
예, 처음부터 성공한 사람 없어요. 제가 생각할 때. 보통 통계가 두 번 실패하고 세 번째 성공하는데 통계적으로.
음, 음,
통계에 벗어나는 게 저는 웬만한 사람들은 없다고 봐요. 네.
음, 좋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왜 이걸 여쭤보냐면 제 닉네임이 창업 성공 파트너거든요.
네.
그래서 사람들의 창업을 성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건데 성공이라는 의미가 사람마다 다 주관적이잖아요.
아, 예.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권순기 대표님이 생각하는 성공이란 무엇인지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성공이란 거는, 희한하게 제가, 저 어렸을 때 교회 다녔어요.
네.
교회 다녀가지고, 지금은 교회를 안 다니지만은, 그래도 이제 기도를 되게 어렸을 때 열심히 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창조주가 있다는 것도 믿고 있고.
음, 음, 음,
근데 기도를 했을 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나 1만 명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막 되게 좀 크게 좀 뭐 이렇게 기도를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어요.
어, 아,
근데 그게 막상 쉬운 건 아닌데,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러니까 나로 인해서, 그러니까 이제 그 행복의 작은 씨앗?
음, 음,
그러니까 나로 인해서 그 좀 조금이라도 세상이 나로 인해서 뭐 행복해지고, 나로 인해서 배불러지고, 그런 사람이고 싶다는 생각이 가치를 만들고, 예, 그게 성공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네. 음,
최소한, 그게 막 1만 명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내 주변 사람들만큼은 그게 좀 챙길 수 있는 사람?
음, 음,
그러니까 하다못해 민폐인 사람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나로 인해서 복된 사람이 아니라 간혹 민폐인 사람도 있잖아요.
아, 네.
그런 사람이 아니라 나로 인해서 좀 복된 사람이고 싶다. 그러니까 그게 사람마다 그릇이라는 게 틀리겠지만은 그 그릇이 고통의 그릇이라는 표현도 있더라고요.
음, 음,
그릇이 커지려면 고통을 담아야 된다고 해서.
음, 네.
근데 제가 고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얼만큼일까 잘 모르겠지만은 최소한 저한테 성공은 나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좀 복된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런 게 저는 성공이라고 봐요.
음, 아, 아, 네.
민폐, 최소한 민폐인 사람은 아니라. 네.
아주 훈훈한 그런 이제 의미를 말씀해 주셨는데 저를 잘 되게 해주시겠네요.
네.
그러면 당연히 주변 사람들 잘 되게 해주시려면은.
노력하죠. 항상 노력 ing.
<laughs> 예.
네. 그러니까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약간 좀 이렇게 조금 조금씩 철드는 것 같아요.
음, 예.
조금 조금씩. 나이가 먹을수록 그 속물이 되지 말라고 주의를 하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한편으로 속물이 되는 것 같기도 하는데 한편으로는 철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왜냐면 30살 초반에는 그냥 돈, 돈, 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음, 아,
어떤 가치, 뭐 명분, 어떤 책임감 그런 거가 더 중요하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음, 네네.
네, 관점에 따라 관점이 많이 바뀌더라고요.
아, 예.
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이 영상 좀 20분 좀 넘어갔는데 이걸 잘라서 이렇게 하시겠죠?
그럼 <laughs> 아, 제가 하는 건가요?
<laughs> 예.
<laughs>
예. 제 유튜브 올라가는 걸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아무튼 긴 또 질문에 답변해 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끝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저희 그 창업 저희 TV 구독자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저 이대강 사장이 많이 노력하시는 분이라는 걸 알고 있고, 많이 노력을 하시는 분이에요, 항상.
네.
그래서 이대강 사장님의 그 사업을 항상 응원드리고, 저희 구독자분들 뭐라고 해요?
네.
그냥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될까요?
깡다구요.
네, 깡다구요?
<laughs> 네.
깡다구님들, 저희가 이제, 뭐 창업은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한대요. 그리고 뭐 도전하는 게 될 때까지 도전하면은 뭐든지 된다고 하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냥 포기만 하지 않으면은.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도 역시나 뭔가 찍고 포기하지 않고 그냥 집요하게 끝까지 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하고, 저도 그랬으면 좋겠고, 이대강 대표님도 이렇게 응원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깡다구요?
예.
깡다구 있게 끝까지요.
네.
<laughs> 네.
<laughs> 예. 예.
네.
좋습니다. 귀중한 시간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네.